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후! 자, 지티에이 파이브 아, 간만에 기획 컨텐츠 왕과 광대 시즌 쓰리, 시즌 투까지 했어요. 자, 어, 규칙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한 번만 설명합니다. 두 팀이 있는데 각 팀에 왕과 조커 딱 하나씩밖에 없어요. 팀원들끼리 상의해가지고 정하면 되고요. 왕이 죽으면 게임이 끝납니다. 아시겠죠?
네.
네. 그리고 조커가 만약 사람을 죽이면은 그 사람은 다시 살아납니다. 바로. 그러니까 조커가 만약 사람을 죽이면은 저 조커입니다. 님 살아나세요라고 채팅을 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조커인 게 들통나겠죠?
네.
네. 그러니까 조커는 어, 웬만하면 티 안 나게 잘 짜져 있는 걸 추천하고요.
네.
조커가 죽으면은 오히려 죽인 팀이 집니다. 조커를 만약에 우리 A라는 팀이 B팀의 조커를 죽였어요. 그러면 A팀이 지는 거라고. B팀이 이기고. 그러니까 조커가 죽은 팀이 이긴다고.
아. 누가 죽였어요?
아, 오케이. 오, 힘이 확.
어, 오케이. 이해했어.
에소데스네.
이해했죠? 그것만 알면 돼.
예, 예.
이 팀이 중요해 이거.
팀이, 중요하지.
자, 과연? 야, 이게 뭐야? 야, 이 팀이!
나는 해야겠다.
야, 이게 뭐야? 야!
아, 우리 내려가자. 내려가자.
야, 팀이 이게 뭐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로? 아, 이걸 하라고?
떠납니다.
이걸 하라고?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이걸 하라고?
일단 진지하게 초중기갑 방탄복 구매한다.
아니 씨. 아니 이걸 하라고?
탄창 탄창
아, 아 이거 와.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즐거운 게임이 될 것 같아.
그럼 신중하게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아,
아, 일단 초중기갑 방탄복 사면 돼.
그럼 두 번 고민하고 쏘자.
나 몰라.
아, 이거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거 어떻게 하지?
근데 우리가 다섯 명인데 조커가 한 명이라고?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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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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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오 분, 오 분 동안은 그냥 오 분 동안 상의, 십 분까지 차량 이용 가능.
오픈카야.
십 분 지나면은 차량에서 내려야 합니다.
십 분까지 차량 이용 가능.
야, 진짜 어떻게 팀이 이렇게 또 거의 뭐 레전드다, 야. 어? 예능 신이네, 이 정도면.
그러니까
완벽한 트롤 팀이다.
자, 그래서 우리 왕하고 조커를 일단 상대팀 왕하고 조커를 예상하기 전에 우리 왕하고 조커를 먼저 정하는 게 우선이니까.
서? 그러니까 의외의 의외인 사람을 하자.
듣고 있지?
의외
의외. 의외.
듣고 있어.
의외.
박냄 왕의 루도빅 조커 어때?
아니 그거 너무 의외야. 박냄이 왕인 거.
아, 의외의 사람 하자며.
아니 의외 의외.
아니 아니 박냄이 왕인 거는 의외가 아니야.
형, 의외.
여기서 박냄이 제일 잘해. 레벨을 봐.
그러면은 박냄 조커 박냄 조커의 루도빅 왕 하자.
왜 제가 왕이에요?
아 의외니까. 씨.
아니 아니 그거 진짜 의외고 형 의외 의외.
아니 뭐 뭐 단어가 다르냐?
우 우에 우에 오
우회.
우회 우 우회 우회
왜?
의외 의외.
아니 근데 이거는 그냥 정석대로 가는 게 그때 시즌 투까지 했을 때 편했어. 너무 막 꼬니까 오히려 더 힘들더라.
그러면은 여빈이가
여빈이가 조커해. 그냥 우리 정석대로 가. 여빈이가 조커 가고.
제가 조커?
어어. 너 조커?
조커?
어?
조커? 나 조커?
아니 <laughs> 조커.
그니까 그니까.
어 조커. 왜 이렇게 좋아해? 조커 되니까 좋아?
어, 슈퍼카 슈퍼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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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슈퍼카.
자, 박냄이 왕하자.
제가 왕이요?
네가 레벨 저 높으니까 제, 제일 그거 아니야? 체력 제일 많지 않아?
약간 의외로 가면 반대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
박냄 네가 조커 하자고?
아니, 그거를 그거를 한 번 더 꼬아서 걔네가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치 그치.
아.
그치.
그냥 해.
그치.
야 우기 왜?
아 왜?
아
뒤에 시민이 됐어.
도망친다.
아.
죽여. 죽였다.
아. 진짜 좋다 힘들어. 진짜 다음부터 이거 안 한다 진짜.
어, 그대로네.
어, 그대로네.
아 그대로네. 진짜 좆같네.
저 저건 진심이다.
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초중기가 방탄복 산다.
농담이죠?
그거 그만 좀.
우리 팀 배팅한다.
이따 봬요.
좀 이따 봅시다.
좀 이따 봐요.
내가 왕이다.
오케이.
<laughs>
아 나가자 말했대요.
이제 이제 쟤네들 심리적으로 이제 흔들릴 거야.
동의합니다.
이 차도 그대로 있고.
차가 없으면 안 타면.
어?
아 이거 현익이 형 튕겨가지고 안
형 나갔어.
야 지티 많은
야 왕 죽었다.
오케이.
너네가 이겼어.
오줌 개빨리 싸웠어.
<laughs> 야 오줌.
아 맞지도 않아 스나이퍼. <laughs> 개잘 피하네.
형, 왕 튕겼대.
아. 야 그러면 이렇게 가자. 그쪽에서 그쪽에서 한 명 나가자.
아.
상의하고 올게.
어, 알아서 한 명 내보내.
어, 나.
저기서 누가 나갈까? 내가 이거 예상해보는데, 와, 내가 말한 사람이 나가네.
나도 맞.
<laughs>
역시나. 그냥 아까까지 아까처럼 가자.
박냄이 왕하고 여민이가 조커?
그치 그치.
음.
아.
여빈이가 조커해. 그게 나을 것 같아.
걔 괜찮은 것 같다.
어어어. 이네. 어 잠깐만, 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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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어, 요거
어.
야, 쟤네 뭐야?
어, 쟤 어,
저거 뭐야
쟤네 뭐야?
트럭에 타서
저거 뭐야.
내가 상대방 정보를 알아왔어.
공격해요. 매드맥스 한다.
뭔데 뭔데 뭔데? 어 쟤네 뭐야?
쟤네가 말하기에 사모장이
야야 쟤네 뭐야 쟤네 뭐야? 야야야야 어, 야 이대로 여빈이 죽어.
어,
야 여기 이대로 여빈이 죽어봐. 쟤네 어차피 맘대로 못 죽여. 내가 조커일 수도 있고 하니까 어차피 맘대로 못 죽이거든? 야 박냄만 그냥 짜져 있어.
아.
그렇지. 자, 야 지금
어, 트럭을
내, 내가 도망갈게.
여기서 봐봐. 야.
내가 도망갈게.
어 그렇지 그렇지. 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내, 내,
오 좋아 좋아.
좋다 좋다 좋다.
내가 도망가면 돼.
야 그 다음에 도빅이랑 나랑 이렇게 플라, 블라핑 쳐 블라핑 쳐.
어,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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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트럭.
야 우리도 도망가. 그냥 같이 도망가.
그러니까
여기서 여빈이 형 한번 타봐.
오케이.
그리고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와, 나 진짜 왕인 척 잘한다.
도망가는 거야.
뭐 하려고?
도망가는 거지 이러고.
아 도, 그냥 도망가게. 아 야
예.
봐봐 봐봐 끌렸어 끌렸어
형은 거기
이러면 야
끌렸어 지금.
있어. 형은 거기 있어.
이러면 진짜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누가 봐도 지금? 이러면은
아, 그런가? 그럼 형도 태우자.
여기서 쟤네가 나를 죽이지? 그러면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게 들통나잖아. 근데 지금 내가 너무 아무것도 아닌 게 너무 뻔히 보이는데?
그런가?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치?
잠깐만. 그럼 내가 내리자.
어,
어 여비 어
어?
약간 심리전 왕인데?
여비 죽는다 여비 죽는다 여비 죽는다 여비 죽는다 여비 죽는다.
어, 잠깐만. 죽는다.
어, 죽여 죽여버려 죽여버려.
야 쟤네 함부로 해. 판단을 못하네 쟤네도 지금. 야야야 그냥 야 그냥 하나 찍자. 하나 찍어서 그냥 죽여 일단. 답답하다. 안 되겠다. 야 모여봐 모여봐 뭐야 모여봐.
그래요?
야
레알이 죽일까요? 제 뒤에 있는데?
아니 네가 죽이지 말고 내가 죽일게. 레아 레안이 아씨.
레아리가 왕이 아닐까?
왠지 레아리가 오히려 조커일 수도 있어.
레아리가 왕일 거야.
아 레안이가 조커다. 아무것도 아닐 거라 생각해서.
노려지기 쉬워서.
레아리가 조커다.
이 형, 이 형 왜 자꾸 쫓아다녀?
뭔가 뻔한데 너무?
어? 삼...
아니 이거
야 사모장 죽여봐? 그냥? 야 사모장 죽여봐?
죽일까요?
야, 옷 갈아입었다.
아니 이건 이
아니 한 세네 발 쏜 다음에 계속 들이대면 도망치면 쏴, 도망치면 살리고.
여보야, 네가 주먹으로 한 대씩 쳐봐. 이거.
여보야 그냥 네가 그냥 나다 그냥 네가 때려 때려 그냥 주먹 한 대씩
내가? 아, 그럴까?
졸라 강해 그냥.
때려.
나 한 대씩 때릴까? 짜증나는데?
맞아 맞아 때려버려 때려버려.
어어 때려 때려버려 때려버려.
짜증나는데 한 대씩 때려 그냥 한 대씩.
<laughs> 너무 조커인 거 티나는 거 아니야 너 솔직히?
한 대씩 때려!
얘 이제 뭐냐
오케이 오케이.
야 그럼
한 대 때려 이제.
아니
나도 한 대씩 때릴게.
태그매치
나를 왜 때려?
야 박래 너도 한 대씩 때려. 그냥 같이 때려.
태그매치 태그매치.
야 그리고 내가 아무것도 안 할게.
누가 나오는지 모르겠어.
내가 아무것도 안 할게.
야, 모장야 때리지 마. 모장야 피 없을 거야 이거. 이러면 아,
내가 아무것도 안 해. 됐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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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모장야 저 계속
잠깐만.
야, 야,
때려요.
모장이 형 때렸거든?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하, 하는 행동을 보면서 추리를 하라고.
일단 모장형은 어 뭐야
안 사려. 몸을 안 사려.
아, 저 칼로 찔렸어요.
모장이 몸을 안 사린다고.
저, 저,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예, 몸을 안 사려. 엄청 때렸는데 몸을 안 사려.
조커네. 모장이 조커네.
준호가 자꾸 저 칼로 찔러요.
아니 근데
어?
어?
잠깐만. 야, 도비기 걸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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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 야, 도망쳐!
걸러졌다. 야, 오 분 동안 도망쳐, 빨리.
아니, 오 분 동안 가만히 있어야 돼. 야, 이러면은
그니까.
오 분 동안 저 가만히 있어야 돼요.
지금 한 명이 걸러졌잖아. 이러면은 우리도 지금 하나 결단을 내려야 돼.
이거 좀.
내가 봤을 때 모장형이 왕이야.
모장이가 왕이라고?
왜냐면 시즌 투 때 저렇게 하다가 왕이었어.
죽여봐, 그러면? 박냄 믿고 가볼래?
어?
음.
어?
다, 그럼 쏘자. 그럼 그럼 쏘자.
도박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야, 그럼 쏘자. 간다. 하나, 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아, 아, 그냥 그냥 가.
이게 아니야.
뭔데? 뭔데? 사무장 뭔데? 뭔데? 아, 일반 그냥 사람이네. 오케이, 야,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사람이야.
얘 일단 사무장은 아니야.
어, 잠깐만.
사무장 아무것도 아니야. 그럼 지금 왕인 사람이 삼분의 일의 확률이고 왈도쿤 레알이 타로인데, 여기서 왕을 할 것 같은 사람은 내가 봤을 때 타로는 아니고 레알이.
그쵸, 레알이. 레알이야.
니네 의견 내봐. 박냄 의견 내봐.
이거 이거 체력을 보면 안다니까요, 체력?
체력? 체력 풀피인 사람은 그냥 왕인 거지 그러면? 니, 니 이론으론?
타로 방탄복 없다.
그러면 타로 걸러.
음.
타로 일반 사람일 것 같아. 그러면 지금 왈도쿤하고 레알이가 지금 완전 도망치고 있거든?
뭔가
둘 중에 한 명이야.
어?
근데 레알이가 뭔가 역할이 있을 것 같아 확실하게.
둘, 근데 둘이 옷이 너무 헷갈려. <laughs>
너무 도망치는데?
아 그러네. 아 둘 중 한 명이 그 타로.
그치, 둘 중에 한 명이지. 야, 얘 도망친다. 야, 맞다, 야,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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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지금 왈도냐 레알이냐 이건데 다, 바, 타로는 아니야.
체력 봐, 체력 봐.
레알이야, 레알이.
타로야. 내가, 내가 타로 한번 걸러볼게. 그냥 나 믿고 가보자. 자, 타로 사람이야. 잘 봐. 말을 안 하지?
계속 움직인다, 계속 움직인다, 계속 움직인다, 계속 움직인다.
왜 타로 말을 안 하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이거
그렇지.
그럼 둘 중 하나야.
이거 왈도 형이 왈도 형이 방탄복.
오케이, 오케이. 둘 중 하나야. 됐어, 됐어, 됐어. 완벽해, 완벽해.
그럼 레알이.
됐어, 됐어. 야, 우리가 이겼다. 이거 완전 이겼다. 자, 근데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 이제, 이제 조심해야 돼. 이제 이분의 일의 확률인데.
네.
자, 하나는 독이고 하나는 약이야.
아니 근데 둘이 계속 야박해.
<laughs> 와, 왈도?
이름이 안 떠.
아니, 따라가지 못해. 달리기 너무 빨라.
어, 나 움직인다, 나 움직인다, 나 움직인다.
오오오오오! 야, 방금 너 죽으면 안 된다, 너. 어어어!
야, 그냥 뒤에 있어, 임마!
야, 그냥, 야, 그냥 쏠래?
어.
야, 그냥 쏠래?
너,
누구? 누구?
아니야, 아니야, 도망쳐, 도망쳐.
누구, 누구?
누구?
누, 레알이.
레알이?
레알이, 레알이. 나 튕겼나?
레알이?
어?
아니야, 아니야, 안 튕겼어.
아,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레알이?
레알이 너무 나대는데? 지금?
아씨, 뭐 누구야? 아, 누구야?
레알이가 살짝 방어해주네.
왈도 형이 나섰어.
고기 방패하려고 아, 자꾸 뒤에 있네.
아, 레알이가 약간 고기 방패인가 지금?
맞아, 형님.
그쵸?
와, 미치겠네 저거 진짜.
<laughs> 근데 자꾸 섞어지니까 둘 다 죽잖아.
지금 저들의 움직임.
와, 야,
근데 그 반대일 수도 있어.
야, 야, 나 믿고. 아, 잠깐만. 아. 야, 그냥 박냄이 죽여라. 그러면 네가 왕이니까.
좋아.
왈도 음. 죽이게?
이게 왈도인데?
왈도 같지 않아요?
왈도 형인데?
레알이 아니야? 야, 얘들아, 나 믿니?
아니, 그만 달리라 해봐.
나 믿어? 나 믿어? 나 믿어?
어, 아래 떨어졌다.
나 믿어?
Go go 그냥 go go.
Go? Go? Go?
해봐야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이거.
왈도 형 같아.
아, 씨. <laughs> 진짜 미치겠네. 오, 왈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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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도다.
어?
자, 제발, 제발. 뭐야? 너의 정체는 왈도쿠는. 와, 야, 내가 어떻게 알아내는 줄 알아?
어떻게?
왈도가 만약 조커라면 내가 그냥 쏘면은 얘가 그냥 맞거나 그렇게 움찔 안 했을 텐데 이 새끼 쏘자마자 존나 움찔해가지고.
연기 개못해 말이야.
아, 아 이거 간만에 좀 머리 좀 쓰니까 재밌는데 한 판 더 할까? 리겜?
아 그래요?
어, 그럴까요?
리겜 리겜?
근데 그쪽은 그쪽 뭐였어요? 누가 누구였어요?
아, 그거 알려줄 수 없지.
어.
어?
어? 아, 어?
어?
어? 어?
아니네.
팀 똑같은데?
똑같네, 똑같네. 팀 똑같네. 꾸라, 도빅, 박냄, 나, 여빈 이렇게 있고 저쪽은 아까랑 똑같네.
뭐, 그럼 우리 또 그대로 갈까?
쳤어.
이번 또 그대 그대로 가자. 어차피 쟤네 모르잖아.
저, 저는 몰라요.
아, 우리 박냄이 왕이고 여빈이가 조커야.
음, 방법 중에 하나가 그 달리다가 그 차 반대에서 오면은 본인이 내려가지고 차에 치여 죽이면 되는 거 아닐까?
그럴래? 해볼까?
어?
해볼래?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야, 진짜 해보자. 야, 여빈아, 여빈아, 여빈아.
네?
계속 차 타고 움직이다가 네가 그냥 약간 자해 공갈단 이런 느낌으로 보험 사기단 차에 쳐박아 네가.
음.
<laughs> 레스터 아무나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아무나 쓸 수 있는 거고 오 분에 한 번씩.
레, 레스터 어떻게 써요? 빨리.
그건 내가 알아서 쓸 테니까 너는 그냥 뒤에서 뛰어내릴 준비만 해.
어, 여기 있다.
자,
저희 쪽에 있네요.
아, 오케이,
오 초,
저희 쪽.
삼 초.
네.
뭐야,
저희 뒤에 있어요. 저희 뒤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시작했다. 야, 야, 쳐박아, 쳐박아, 쳐박아.
저거 저거.
아, 우리도 저거 치면 안 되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여빈아 좋아.
아저씨 떨궜네. 야, 죽지 죽지 않게만 하고.
여빈아, 여빈아. 야, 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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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봐. 오케이, 오케이. 나 야, 체력 많이 떨어졌다. 체력 많이 떨어졌다. 야, 여빈아 체력 많이 떨어졌다. 야, 타봐, 타봐. 어, 어 죽이는 거 아니야 이거? 그렇지. 야, 여빈. 와, 오케이. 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어, 나 개핀데?
그렇지, 그렇지. 좋아. 여빈아.
죽게 만들어, 죽게 만들어.
여빈아, 여빈아, 여빈아. 사 분 안에 끝내면 돼. 사 분 안에 끝내면 돼. 사 분 동안 차 탈 수 있으니까. 자, 여빈아.
오케이.
마지막이야, 이거 마지막이야. 약간, 약간 우리가 뭐 있는 것 같으니까 지금 일부러 우리 피한다, 그지? 그리고 도비기 걸러내려 그러네. 야, 여빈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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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야, 이거 우리야 바퀴 없었고.
안녕.
오토바이 바꿀게.
아, 이거.
야, 야, 도비가 지금 너가 걸러주면 안 돼.
우선 저기 팀 바퀴 다, 다 깨놨거든요.
아, 근데 여기 너무-
바퀴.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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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봐.
너무 적극적으로 저한테 오는데.
오케이.
와, 여빈이 근데 스톤 아일랜드 입었네? 멋있다, 야.
오, 뭐야?
여빈아! 지금이야, 박아!
지금 지금 지금.
오케이!
뭐야, 이게 끝난 거야?
죽었다.
여빈, 네가 얘기해. 정체 밝히래. 정체 밝히래.
예상 못했다 이거. 예상
그러니까 지들이 왜 트럭을 타고 댕겨? 그러니까 니들이 왜 트럭을 타고 댕겨 보험사? 그러니까 왜 니들이 면적 <laughs> 면적 넓은 트럭을 타?
와, 저기 가만히 있어. 지금
아, 좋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진짜 너무 재밌다 이거.
아, 이거 재밌네.
아, 우기 형 밑에서 얼마?
지티에이 세 시간 다운받고 삼십 분 만에 끝났네.
근데 뭐 전략이지, 전략이지.
네, 전략이 전략. 니네가 자꾸 트럭 타고 댕기길래 이거 맞추기 쉽겠다 싶어갖고 그냥 들이박았지.
에반데.
아니, 킬 로그 그렇게 떴으면 끝이지 뭐.
그러니까 킬 로그 떴잖아. 아니면 뭐 억울하면 한 판 더 하든가.
게리모드 고고찡.
억울하면 한 판 더 할래?
별로, 아니 억울하진 않고 좀 그냥 게리모드 빨리 가죠.
어, 게리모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게리모드 하자고?
어, 오늘 하기로 안 했어?
오늘 하기로 했을 거는.
다음에 또 다음에 시간이 있겠지.
아, 디지털 때문에 기억이 안 납니다.
레알이 또 오늘 고생 개많이 했는데
또 시간 되면 또 다음에.
아, 그러면은 카톡 그거 보자마자 그런 막 근데
레아라, 레아라, 게리모드 하고 싶어? 할래?
아니요, 아니요.
게리모드 하자.
다음에 다음에 나 다음에
다음에 해?
어,
알았어, 다음에 해 그러면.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늘 그래 늘, 늘 그래.
원래 게리모드는 다음에가 국룰이야.
그러니까.
어, 맞아 맞아.
미루는 게 국룰이지.
레아라.
국룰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
레아라.